후민에게 한 통의 전화가 옵니다.
아, 여기 영등포 경찰서인데요. 그 박진철 씨 아드님 맞으시죠? 저번에 애들이 아니라고 했는데 말을 또 바꿔서 사장님이 민증 보여달라고 한 적도 없다고 사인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님이 노발대발 하다가 아휴, 그렇다고 경찰서에서 애들을 때리면 되겠어요?
사고치고 태평하게 자고 있는 후민의 아버지. 한심한 눈으로 쳐다보는 후민. 가장 유력한 범인인 나백진에게 전화를 걸지만 받지 않습니다. 이때 백진에게 온 한 통의 문자. 그건 연합으로 들어오라는 강제 메시지였는데요. 그때 사고친 주력자들이 주제 파악을 못한 채 막말을 뱉습니다.
야, 근데 방금 바쿠 맞지?
바쿠든 지랄이든 지가 뭐 어쩔 건데.
역시 싸움 최강자답게 참교육을 해버리는 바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